천구백육십팔 년 사월 일일 일하면서 싸우고 싸우면서 건설하자는 구호 아래 창설된 향토 예비군은 오늘날 국토방위의 막강한 예비 전력으로 성장 발전해왔다. 당시 북한은 대남 무력 적화를 위해 전인민의 무장화, 전 지역의 요새화, 전군의 간부화, 군장비의 현대화라는 사 대 군사노선을 채택하고 정규군을 대폭 증강했다. 그리고 교도대, 노농적위대, 붉은 청년 근위대 등 수백만 명의 예비 전력까지 조직하여 전쟁에 즉각 동원할 수 있도록 했다. 또한 휴전선 전역에서 아군 초소를 빈번히 기습하고 해군 오십육 함의 격침, 경원선과 경의선 폭파, 어선 납치, 무장 간첩 난파 등 전후방을 가리지 않는 도발을 자행해왔다. 특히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청와대 습격을 위해 서른한 명의 무장 공비들을 침투시켜 온갖 만행을 저질렀고 일월 이십삼일에는 동해안의 미 정보함 푸에블로호를 납치하여 전쟁 일보 직전의 상황에 직면했다. 북한의 이러한 도발 행위로 우리는 총력 안보 태세를 갖춰야 했고 제이의 국군인 향토 예비군을 창설하게 됐다. 당시 향토 예비군은 군 복무를 마친 역전의 용사 이백오십만 명으로 구성됐다. 향토 예비군이 창설된 지 팔 개월 만인 천구백육십팔 년 십일월 초 북한은 특수요원으로 구성된 일이사군 부대 소속 무장공비 백이십 명을 울진 삼척지구에 침투시켜 게릴라전을 시도했다. 이들 공비들은 주민들을 협박하여 공산당 가입을 강요했고 나는 공산당이 싫다고 외친 초등학교 이 학년이던 이승복 어린이 등 무모한 주민들을 무차별 학살하는 만행을 저질렀다. 이때 향토 예비군은 군경 합동작전을 전개하여 이들을 일망타진했고 이후 수십 차례의 대간첩작전에서도 빛나는 전공을 세워 향토 예비군의 중요성이 더욱더 부각됐다. 역전의 용사들로 다시 뭉친 우리의 향토 예비군. 이들의 건재함은 자주국방의 초석으로 영원히 남을 것이다.